앞서 옷본 자르기 영상을 보시고 미리 잘라둔 옷본이 준비됐다면 이제 키트를 열어 내용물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옷본을 자르기 전이라면 앞서 영상인 치수 재기와 옷본 자르기 영상을 참고하시고 옷본을 자른 후에 작업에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럼 내용물을 살펴볼게요. 겉감과 안감, 그리고 기심 세 장, 섭심 두 장, 소매 끝동감 두 장, 소매 끝동심 두 장과 고름감과 고름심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옷감 중에서 소매 끝동감과 고름감의 안쪽에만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한복천은 소재 특성상 안과 밖이 잘 구분이 안 갈 수 있어서 안쪽에 스티커를 붙여 놓았습니다. 당연히 사용하실 땐 스티커를 제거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냅 버튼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용할 거고 나머지 하나는 여유분입니다.
이번엔 필요한 준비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리미와 화면에는 없지만 다리미 판이 필요해요. 그리고 실은 천이 밝은 색이면 흰색, 어두운 색이면 검정색이나 회색 등 가능한 천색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바느질이 옷 표면에 나타나게 할 게 아니라서 약간의 색 차이는 크게 상관없지만 밝은 천에 어두운 색 실을 쓰신다면 다 만들고 실이 비쳐 보여서 보기 싫을, 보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만 주의해 주세요. 그 외에 긴 자, 잘 드는 가위, 바늘, 시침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펜이 필요합니다. 열펜은 천 위에 그림을 그리고 다리미로 다리면 그렸던 선이 사라지는 펜이에요. 한복생활 옷본과 DIY, DIY 키트를 구매하실 때 함께 구매하실 수도 있고 문방구에서 구매한, 어, 판매하는 곳도 있으니까 가까운 문구점에서 구입하셔도 됩니다. 저희 거는 열펜이라기보다는 열사인펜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열펜은 천 재질에 따라 잘 그려지지 않는 단점이 있고 열사인펜은 정교하게 바느질선을 그리기엔 조금 두껍게 그려지는 단점이 있지만 저는 사인펜 쪽이 더 나은 것 같아서 사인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도 사인펜이 보이고요. 그리고 다른 재료들은 집에 있는 거 사용하시면 돼요. 만약 열펜 말고 초크나 초크 연필 있으면 그거 쓰셔도 돼요. 저처럼 재단 가위 아니고 집에 잘 잘리는 가위 있으면 그거 쓰시면 돼요. 다만 연필이나 사인펜은 정말 비추해요. 연필선은 잘 지워지지도 않고 수성 사인펜은 세탁 시에 번지거나 얼룩질 수 있으니까 사용하지 마세요. 열심히 만들었는데 보기 싫은 얼룩 생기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단하기에 앞서서 식서 방향 꼭 파악해 주세요. 어, 식서 방향은 간단히 말하면 옷의 짜임 방향이에요. 보시다시피 옷감의 옆쪽으로 하얗게, 어, 인쇄 안 되고 짜여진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기준으로 세로가 식서 방향이에요. 어, 가로 방향의 경우엔 옷감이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방향을 잘못 맞춰 옷을 재단할 경우에 옷을 다 만들었는데 늘어나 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주의를 하셔야 해요. 그리고 이 부분, 하얗게 인쇄된 이 부분은 작업하실 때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옷본을 올리실 때도 이 부분은 빼고 인쇄된 부분부터 사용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옷본을 올린다면 앞서 확인하신 식서 방향과 맞춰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준비되었으면 작업 전 겉감을 다리미로 다려주세요. 다리미로 다리는 이유는 제작 이후에 세차, 어, 세탁하게 되면 수축이 되는데 이걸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예요. 반드시 다리미에 스팀을 켜고 빵빵하게 스팀을 쉬어가며 옷감을 다림해 주시, 다림질 해주셔야 옷감이 줄어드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겉감을 안쪽이 밖으로 나오게 해서 가로 방향으로 네 등분하여 접습니다. 접으실 때 식서 방향을 확인하시고 식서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가로로 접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 등분이긴 하지만 뒷 두 장이 앞에 있는 부분보다 이 센티미터 정도 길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차이나게 접는 이유는 감 하나로 몸통의 앞과 뒤, 팔까지 모든 부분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앞 몸통은 뒷 몸통에 비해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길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확보해 줘야 돼요. 옷본을 올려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옷본을, 어, 뒷면과 앞면을 어깨점을 맞춰서 함께 올려놓으면 옷, 어, 앞면의 옷본이 처짐이 있어서 뒤보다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긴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뒤 옷감 두 장이, 뒤로 돌아간 옷감 두 장이 이 앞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천 위에 뒷면이라고 써진 옷본을 먼저 올려놓고, 어, 시접으로 일 점 오 정도 사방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시 그림처럼 앞면 옷본을 올려놓고 아래쪽 부분에 일 점 오 시접을 표시해주고 모두 그려주세요. 다 그리셨으면 그림처럼 되셨을 거예요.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남은 겉감천에 키트에 들어있는 심을 놓고 깃 두 장, 섭 두 장을 그림처럼 잘라주세요. 이미, 어, 시접을 포함한 사이즈로 잘려져 있어서 따로 시접을 그리지 않고 이 심 사이즈 그대로 자를 거예요. 순서는 꼭 깃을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남은 천에 섭을 자르도록 해주세요.
식서 방향만 잘 맞춰 자르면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이제 겉감의 재단은 모두 끝났어요. 아직 안감과 고름이 재단이 남았지만 이 부분은 진행하면서 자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른 겉감과 심을 합쳐서 심이 겉감의 안쪽에 오도록 핀을 꽂아줍니다. 그런데 심 중에 기심은 세 장이 들어있죠? 우리는 겉감을 두 장만 잘랐는데 겉감 깃 한쪽에 심을 두 개로 꽂아주면 돼요. 나머지 모두 심이 하나씩 들어가고요. 핀을 모두 꽂았으면 이제 만들 준비가 끝난 거예요.
소매 끝동은 소매감과 심이 이미 재단된 상태로 들어있기 때문에 별도의 재단 없이 소매 끝동감 안쪽에 심을 하나씩 올려 시침핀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저고리 만들어 보는 게 처음이라 명칭도 낯설고 어색할 거예요. 하지만 저랑 영상 보면서 만드시면 점차 익숙해질 거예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명칭은 전통 저고리의 명칭이 일부 있고 일부는 여러분이 익히 아시는 명칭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소매 아랫부분은 원래 명칭이 베레이지만 처음 들어보시는 명칭이 너무 많으면 만드는 것도 바쁜데 명칭 때문에 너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익숙한 명칭으로 대체가 가능한 단어는 바꿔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르는 명칭이 전통 저고리와는 조금 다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예쁘게 완성될 저고리 생각하면서 다음 영상도 확인해 주세요.